안녕하세요. 저는 바리톤 정광빈입니다. 제가 이 테라포스에 대해서 지금 꼭 얘기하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왼쪽 어깨가 오래전부터 좀 많이 아팠어요. 수영할 때도 오른쪽은 잘 되는데 왼쪽이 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테라포스를 가지고 하면은 효능이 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한두 번 할 때는 제가 잘 몰랐어요. 그랬는데 한 일주일 정도, 한 30분 정도씩 계속 하다 보니까 놀라운 <laughs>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예, 제가 왼쪽 그 회전근개를 완전히 돌릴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아무 이상 없이 왼쪽 팔이 아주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테라포스가 가정에 한 세트 정도는 꼭 있었으면 합니다. 예, 테라포스 정말 좋습니다.
태권도 구단 이병호 사범입니다. 과거 대한민국 정부 파견 사범으로 해외에서 오래 근무했었고 약 한 7년 전에 귀국하여 지금은 세계 태권도 본부 국기원 연수원에서 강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과거에 운동하느라고 많이 다쳤었고 또한 특히 고관절이나 무릎, 어깨, 허리 등 많이 다쳤었는데 우연히 이 테라포스를 제가 접하게 됐는데 열심히 치료도 받았고 지금은 너무 좋아져서 지도하는데 운동하는 제가 아무런 무리가 없습니다. 특히 제가 해외 출장을 자주 가는데 항상 소지하고 다닙니다. 현지에 가서 제 자신은 물론 현지 제자들한테도 제가 치료를 해주고 있는데 너무들 좋아합니다. 특별히 제가 추천하는 거는 직업 운동선수들이나 아니면 지도자 또한 일반인 남녀노소 누구를 막론하고 쉽게 특별한 기술 없이 사용할 수가 있어서 편리하고 효과가 특이합니다. 제가 이 테라포스를 특별히 권장합니다.
이 테라포스를 가지고 하면은 효능이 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한두 번 할 때는 제가 잘 몰랐어요. 그랬는데 한 일주일 정도, 한 30분 정도씩 계속 하다 보니까 놀라운 <laughs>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거는 직업 운동선수들이나 아니면 지도자, 또한 일반인, 남녀노소 누구를 막론하고 쉽게 특별한 기술 없이 사용할 수가 있어서 편리하고.
예.